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 되겠습니다. 한 절밖에 안 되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찾았으면 아멘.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기독교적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오늘 신년 예배인데 어떤 설교를 할까 생각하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1년 동안 같이 우리가 해야 될 어떤 그 표랄까요? 목표를 가지고 좀 이렇게 좀 나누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제목이 함께 세우는 교회. 함께 세우는 교회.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요, 이 공사 중이란 편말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사 중 통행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사실 공사하는 곳에 보면요, 통행에 불편한 것뿐만 아니라 소음도 많고요, 지저분한 것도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건물을 지으려면, 공사를 하자면 어쩔 수 없이 시끄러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면서 피해가기도 하고 또 참기도 하고 불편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절 보면요, 공사 중이란 말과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이 말은요, 이미 지어졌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공사 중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성전을 짓기 위하여 공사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성전이란 말을 볼 때 이 성경에서는 성전이란 말을 한 세 가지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바로 즉 성전이란 말은요, 하나님이 예배하는 거룩한 집, 거룩한 건물이란 뜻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헤롯 성전, 솔로몬 성전, 평화교회 성전, 뭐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할 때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죠. 둘째로 뭡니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말씀 보니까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맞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 자신이 성령님이 모시고 사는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로운 자가 됩니다. 그와 더불어 성령 하나님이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룩한 집 성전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룩하게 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뭡니까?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를 성전이라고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룩해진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거룩한 성도들이 모였기에 그 모임도 거룩하고, 그래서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교회가 곧 거룩한 집 성전이 되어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 한 것은요, 두 번째와 그 세 번째를 다 포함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 가고, 또 그렇게 거룩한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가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불가분의 관계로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거룩해져야 됩니다. 그 성도들이 모인 교회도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성도들이 거룩해지기 위해서는요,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하고, 성도들이 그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고 신앙을 배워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성도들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이 두 종류의 성전들이 그것이 어느 것이 되었든지 현재는 공사 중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완성된 것이 아니라 공사 중 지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영어로 ing라고 하죠. 현재 진행형이라는 부분. 이것이 개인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공사 중이기 때문에 때론 시끄럽기도 하고, 때론 부족하기도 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지저분하다고 지적질을 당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기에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 왜 이러느냐, 왜 교회마다 이런 모습을 보이느냐 그러면서 교회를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사실 교회가 완성된 것이 아니고 현재 지어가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인침을 받고 거룩한 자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통하여 보실 때 우리는 흠이 없고 의로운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모습을 볼 때는요, 예수를 믿기 이전이나 예수를 믿은 이후나 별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죄인의 모습을 보일 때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것들이죠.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보시기 바래요. 한번 보세요. <laughs> 그분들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아, 그래요. 정말 존경스럽게 보이십니까? 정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보입니까? 옆에 계신 분들이 누구이든 간에, 그분들이 어떻게 보이든 간에 그분들은요, 지금 완전한 성전으로 지어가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공사 중에 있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들이나 나나 모두가 공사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공사 중에 있다. 네, 웃으면서 나는 공사 중에 있다. 맞습니다. 우리 모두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공사를 끝내고 완전한 건물을 지어서 이사를 하신 분들이 아니라 아직도 공사 중에 있는 분들입니다. 공사 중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요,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해됩니다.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고 비난할 수가 있겠어요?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해됩니다. 계속 공사를 진행하다 보면요, 정리가 잘 될 줄 믿고 이해하고 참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릭 웨린 목사님이 쓴 공동체의 삶을 보면요, 그 새들백 교회가 창립된 지 20년이 지났을 때까지 초창기 교인이 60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릭 웨린 목사님은 그분들을 자랑스러워하고 좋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변화도 많고 시험거리도 많은 세상에서 한 교회를 10년, 20년 섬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 교회를 볼 때마다 참 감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초창기에 교회 나와서 헌신한 우리의 그 멤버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참 감사하다, 고맙다 마음이 들 때가 있죠. 많은 사람들은요, 좋은 교회를 찾아서 아니면 내 마음에 맞는 교회 찾아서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옮기고 있지만, 여러분, 지상의 교회는요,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아직도 모든 교회들이 공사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공사 중에 있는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조금 시끄럽고 불편하고 조금 지저분해도 이해하고 교회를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공사를 잘 마치고 완전한 성전으로 지어갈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사실을 확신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요, 우리 성도들은요 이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들어있어서 완전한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존재로 선택되어진 사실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보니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날까지 이루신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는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어가는 계획을 가지시고 이미 공사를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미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일을 마치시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공사 중에 있다는 말은요, 그것은 함부로 살아도 안 되고 우리가 정말 이 뭐랄까요, 그 공사를 벗어나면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공사 중에 있으니까 이렇게 살아도 돼, 이해하겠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여도 공사 중에 있지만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신 대로 살아야 되고 우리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하면서 공사 중에 있다는 사실을 이용한다든지 그것을 변명의 기회로 삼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사 중에 있다는 말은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감사해야지 절대 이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뭡니까? 모퉁이 돌 대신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요, 이 모퉁이 돌이 아주 중요합니다. 모퉁이 돌을 놓고 그 돌을 중심으로 좌우로 벽돌을 쌓아갈 때 건물이 완성되고 든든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바로 성전을 되어가기 위해서 바로 우리에게 모퉁이 돌로 이용해 주신다는 부분입니다. 우리 가운데 항상 모퉁이 돌이신 주님이 계셔야 하고 주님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되었든지 아니면 성도들 개인이 됐든지 간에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것은요, 그 중심에 누가 들어와 있다고요? 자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생각들, 자기 뜻을 고집하며 생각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 것이 옳다고 생각할 때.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다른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 잘못을 범하게 되죠. 자기 것을 버리지 못할 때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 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전이 되어가기 위해서는요, 나를 버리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지 하는 지위의 교만을 버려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데 하는 지식의 교만도 버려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내가 얼마나 존경받는데 하는 명예의 교만도 버릴 때 거룩한 성전이 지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못하면요, 절대 거룩한 성전으로 지은 바 될 수가 없어요. 나를 버리고 모퉁이 돌 되신 주님을 중심으로 모셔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또한 모퉁이 돌은요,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는 온전한 건물로 지어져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보시면요, 그 말씀하신 대로 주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다. 이 가지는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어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가지의 일은 없습니다. 붙어 있기만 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포도나무가 다 해줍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모퉁이 돌 되신 주님을 떠나서는요, 우리가 거룩한 건물을 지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퉁이 돌 되신 주님과 연결되어서 주님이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을 얻을 때 우리는 거룩한 성전으로 지은 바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아니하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뭡니까? 함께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간다는 말은요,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서로 도와주고 서로 도움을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가정을 이루는 것도 함께 살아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독불장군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북한이 이렇게 어려운 것도 왜 그럴까요? 미국과 서방과 유엔마저도 그 단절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 핵을 포기하고 같이 더불어 함께 살아가면 참 좋을 텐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북한은 미국과 교류하려고 무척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되겠죠.
여러분들, 신앙생활도 이와 똑같습니다. 혼자서는 신앙생활을 잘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서 함께 도와주어야 됩니다. 함께 좋은 성전을 지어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런 교회의 모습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그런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유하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머리며 우리 성도들은 몸의 지체라고 일러주고 있죠. 그리스도가 몸인 교회의 지체들은 더 말할 나위 없이 몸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즉 그리스도께 붙어 있어야, 교회에 붙어 있어야 우리가 제 할 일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기분이 상하고 감정이 상할 수도 있어요. 내 뜻에 안 맞고 내 감정에 안 맞을 때 나름대로 짜증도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손과 발 역할들, 우리가 정말 이 머리에서 시키는 것들을 잘 감당할 때 아름다운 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분명 어떠한 교회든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완전한 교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교회에서 멀리해서는 안 되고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우리는 몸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지체된 성도들은 몸인 교회에 붙어있지 않으면 절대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생각해봐요. 노아의 방주를 보면 참 멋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들어가서 한 일주일 살아볼까? 한 보름 살아볼까? 한 달 살이 해볼까? 여러분, 그게 행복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환기가 안 돼, 일단. 그쵸? 그 갖가지 짐승이 다 들어왔어. 근데 걔들이 다 목욕하고 들어온 게 아니야. 그냥 들어온 거야. 광야에 있으면서 막 밀림에 있으면서 다 이게 암컷, 수컷 한 쌍, 두 쌍 해가지고 뭐 이게 뭐 좀 희귀한 것들은 일곱 쌍 해가지고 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온갖 똥은 다 쌀 거 아닙니까? 그쵸? 냄새가 진동할 거 아니에요? 또 부패가 일어나죠. 또 발효가 되죠. 또 환기가 안 되죠. 비는 오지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야, 진짜 막 짜증이 지대로 나죠. 그쵸? 나를 이곳에 몰아넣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살기 위해서 걸려 보내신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119 그 앰뷸런스 보면요, 그건 진짜 환자를 위한 차지 보호자를 위한 차가 아니란 부분입니다. 관광차가 아니에요. 그건 생명선이지. 기본적으로 너희들이 살기 위한 거기에 구조선이지 관광선이 아니란 부분입니다.
교회란 곳은요, 선교와 전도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선이지 관광하기 위해서 만든 교회가 아니란 부분. 뭐 시설이 어떻고 조명이 어떻고 부대 시설이 어떻고 카페가 없고, 야 정말 우리 교회는 없는 게 너무 많아. 없는 게 없어요. 맞아요. 없는 게 많아요. 근데 우리가 맡아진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없는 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적은 교회는 적은 교회로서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있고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해야 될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무엇보다 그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을 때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족해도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떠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배를 등한시해서도 안 될 거예요. 열심히 모여야 됩니다. 아울러 몸된 지체된 성도들은요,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아껴주는 모습을 우리는 보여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함께 지어져가는 비결입니다. 저는 우리 평화교회, RK 평화교회 역시도 아직도 공사 중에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라는 목표를 내걸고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교회를 계속해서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갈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교회는요, 여전히 주님이 세우신 교회요, 주님이 성령 안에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평화교회에 꼭 필요합니다. 부족한 교회이지만 하나님은 2025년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분명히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하십니다. 이 교회의 지체로서 사명을 다하시고 함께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대에 부응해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귀한 믿음의 성도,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는 함께 지어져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올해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대하심에 부흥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경제와 사회는 많이 힘들되지만 이제 나라와 경제 사회를 위해서 기도해 나갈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명 잃지 말게 도와주시고 서로 얼싸매고 또 하늘을 출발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공사 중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때론 부족하고 감정이 흔들리고 억울하고 힘들어도 주님, 내가 스스로 공사 중에 있다는 것을 자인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안에서 내가 정말 이제는 조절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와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서로 위로하게 도와주시고 도와주게 도와주시고 서로가 고쳐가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무엇보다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이 안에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기쁨으로 이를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귀한 교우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역사 인도하심이 손을 잡은 교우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사업장 위에 RK 평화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